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우리 크리스천들이 한 번쯤 깊이 고민해보는 주제, 십일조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십일조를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교회에서 권장하니 마땅히 해야 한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고 믿으시나요? 혹시 마음 한편의 부담이나 의문이 남아있지는 않으신가요? 저도 한때는 십일조를 드리면서 정말 이게 맞는 걸까? 라는 질문을 던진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일조를 드리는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며 이 행위가 단순한 헌금을 넘어 믿음의 고백이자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도 십일조의 성경적 의미와 역사적 배경, 그리고 현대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깊이 탐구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십일조가 주는 영적 기쁨을 발견하시길 소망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십일조란 무엇인가? 먼저 십일조가 무엇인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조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십일조가 단순히 돈의 일부를 떼어내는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고백, 그리고 그분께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진 시간, 재능, 물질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십일조는 그 선물에 대한 감사와 경외의 마음으로 하나님, 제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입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신앙이 하나님께 향하는 예배의 행위입니다. 성경에서 십일조는 아주 오래전 창세기 14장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 전리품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 살렘의 왕이자 하나님의 제사장에게 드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물질을 나눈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전쟁의 승리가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음을 인정하며 그 감사의 마음을 십일조로 표현한 것입니다. 창세기 14장 19-20절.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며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에 아브라함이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 구절을 묵상하며 저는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십일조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전심을 다한 행동이었습니다. 이후 모세의 율법을 통해 십일조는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과 삶의 중요한 제도로 자리 잡게 됩니다. 십일조의 성경적 중요성, 하나님의 약속. 십일조가 하나님께 얼마나 중요한지는 말라기 3장 10절에서 강렬하게 드러납니다. 이 구절은 십일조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말라기 3장 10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지 아니하나 보라. 이 말씀을 읽으며 가슴이 뛰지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십일조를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나를 시험해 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시험하라는 명령은 이곳 말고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얼마나 특별한 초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 하늘의 창고를 열어 넘치는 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지만 이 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믿음의 성장, 그리고 삶 속에서 경험하는 평안과 기쁨이 모든 것이 십일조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적 축복입니다. 신약에서도 예수님은 십일조의 본질을 더욱 깊이 설명하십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수님은 십일조 자체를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십일조를 드리되 그것이 형식적인 행위로 끝나지 않고 정의와 긍휼, 믿음이라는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즉, 십일조는 단순히 돈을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사랑과 헌신의 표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일조의 역사와 다양한 목적. 구약시대에서 십일조는 단순한 개인적 헌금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를 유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핵심적인 제도였습니다. 예를 들어 레위기 27장 30절에서는 땅의 소산물 중 10분의 1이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규정되며 이는 레위인들의 생계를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민수기 18장 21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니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와 달리 땅의 기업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고 예배를 인도하는 일에 전념했기 때문에 백성들의 십일조가 그들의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이처럼 십일조는 하나님의 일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 신명기 14장 28-29절에서는 십일조가 단순히 성전에 드리는 것을 넘어 공동체의 약자를 돕는 데 사용되었다고 기록합니다. 신명기 14장 28-29절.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 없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이 말씀은 십일조가 단순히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행위뿐 아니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도구였음을 보여줍니다. 고아와 과부, 나그네와 같은 소외된 이웃들이 십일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그림입니까? 우리의 십일조가 하나님의 집을 풍성하게 할 뿐 아니라 이웃의 필요를 채우는 사랑의 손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현대에서 십일조를 드리는 의미와 방법. 오늘날 교회에서도 십일조는 여전히 중요한 신앙의 실천입니다. 하지만 많은 성도들이 십일조를 드리면서 부담이나 의문을 느끼기도 합니다. 꼭 10분의 1을 드려야 하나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십일조를 드려야 할까요? 이런 질문들은 너무나도 자연스럽습니다. 저 역시 비슷한 고민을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런 질문에 답하기 위해 십일조의 본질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십일조는 비율 10%보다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 말씀은 십일조를 드리는 우리의 태도를 점검하게 합니다. 십일조는 억지로 드리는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면 비율에 얽매이기보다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을 정성껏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드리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렇다면 실천적으로 십일조를 어떻게 드리면 좋을까요? 몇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나누고 싶습니다. 십일조를 예산의 첫 번째 항목으로 정하세요. 월급이나 소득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10분의 1을 떼어놓고 하나님께 드릴 예산으로 구별하세요. 이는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에 둔다는 믿음의 선언입니다. 예산을 짜는 가계부를 떠올려 보세요. 첫 줄에 십일조라고 적으며 하나님께 먼저 드리겠다는 마음을 다지는 순간 여러분의 믿음이 한 뼘 더 자랄 것입니다. 기도로 준비하세요. 십일조는 단순히 돈을 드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입니다. 십일조를 준비하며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 헌금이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이게 하소서. 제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런 기도는 우리의 헌금을 더욱 거룩하고 의미 있는 예배로 만들어줍니다. 십일조의 사용처를 이해하세요. 여러분의 십일조가 교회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관심을 가져보세요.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돕는 구제활동, 예배와 교회 운영을 유지하는 데 쓰이는 십일조의 모습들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의 헌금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어떻게 쓰이는지 알게 되면 십일조를 드리는 기쁨이 배가 될 것입니다. 작은 결단부터 시작하세요. 아직 십일조를 드리지 못했다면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작은 금액이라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그 마음을 귀히 여기십니다. 십일조를 드릴 때의 영적 유익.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단순히 물질을 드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놀라운 여정입니다. 십일조를 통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영적 유익을 몇 가지 나누겠습니다. 믿음의 성장. 십일조를 드릴 때 우리는 물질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으로 드릴 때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맡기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믿음은 점점 더 단단해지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감사의 삶. 십일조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이 은혜임을 깨닫게 합니다. 월급, 건강, 가족, 그리고 매일의 일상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십일조를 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되새길 때 우리의 삶은 불평이 아닌 감사로 가득 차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 말라기 3장에서 하나님은 십일조를 드리는 자에게 하늘의 문을 열고 넘치는 복을 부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마음의 평안, 그리고 영적인 충만함이 모든 것이 십일조를 통해 경험할 수 있는 축복입니다. 십일조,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의 고백. 십일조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과 신뢰의 고백입니다. 여러분의 십일조는 교회의 사역을 돕고 선교지를 지원하며 어려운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혹시 아직 십일조를 시작하지 못하셨다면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 작은 결단을 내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첫걸음을 떼며 그분의 신실하심을 경험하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이미 십일조를 드리고 계신 분들은 그 행위가 얼마나 귀한 예배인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십일조 이야기는 어떤 모습인가요? 십일조를 드리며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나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이들에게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말씀과 믿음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치시길 기도합니다.